안녕하세요. 오늘은 굉장히 추운 날씨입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요. 지금 완전 영하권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오늘 지젤메디컬타워 타워 크레인을 지금 해체하고 있는 모습을 잠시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쭉 보시면은 두원건설에서 시공하고 있는 지젤 메디컬 타워입니다. 지금 엄청나 큰 크레인이 공사 중인 타워 크레인을 해체하는 모습입니다. 옆에는 보조 크레인이 있고요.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한참 타워 크레인을 내려서 정리하는 모습이고요. 쭉 돌려보겠습니다. 타워 크레인 해체하는 게 상당히 큰 공사더라고요. 옆에서 봤더니 하루 종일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오늘도 그렇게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한들타워도 타워 크레인 며칠 전에 철거했고요. 오늘은 3월 1일 날 지젤 메디컬 타워가 타워 크레인을 해체하는 모습을 잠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. 날씨가 추운 관계로 여기서 동영상 그만 정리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